ング中です。
그렇지. 어. 한 100km로 가라.
안 돼.
어. 멋있어, 여보. 커브 돌 때는 스피드 줄이고,
응.
무리하지 말고, 그냥. 그래, 그렇게 혼자 타야지. 그렇지, 그렇지.
여기 연결됐다고?
어딘데?
여기가 이렇게 연결된 거야?
아, 그럼 여 길이 연결됐겠지. 그럼 가다가 그 끊길 리가 있니? 연결돼 있지?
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씨. 거기서 오른쪽으로 트는 데 없어?
있어.
저기 있잖아. 저기, 저 집 앞에. 어.
연결돼 있어.
커브 틀 때만 스피드 줄이고, 붕붕붕붕붕 해서 조금 조금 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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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야. 어, 거기서 틀었구나.
아까 좀 전에 간 길이네.
그래, 그래, 그래. 다시, 다시 그쪽으로 내려가서 나 있는 대로 와.
응. 어.
어. 아, 여보, 존나 간지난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거기가 좀 급커브니까 거기만 유의하고, 거기는 스로틀, 그러니까 악셀 풀고 브레이크 밟으면서 쭉 내려오고, 자신이 생기면 그냥 브레이크 안 밟고 쑥 내려가 봐.
응. 응. 브레이크 안 밟았고 악셀 안 했어.
응, 응, 응. 그렇지. 그래, 그래. 그렇지. 그, 너, 그 해도 해도 너무 느리시다.
<laughs> 당신 어딨어?
여기 있잖아. 거기서 우회전. 그렇지. 깜빡이를 안 켜도, 안 꺼도 자동으로 꺼지니까. 그렇지.
응.
겁나 멋있네. 어.
아, 그 위에 있구나.
음. 인제 봤니?
어.
그, 여기로 쫙 와. 나 좀 태워줘. 스톱.
저 위에 가서.
와, 간지난다. 어.